안녕하세요, 딩디링입니다. 자, 오늘은 아카본 전투 매머드를 먹으러 갈까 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노스랜드, 이게 겨울 소나기 호수, 여기로 가야 합니다. 군단 달라란인데 여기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달라란 중앙에 수호자의 방에서 지하로 내려가면 포탈이 있잖아요. 포탈 중에 구룡쉼터 사원으로 가는 포탈을 타거나, 그래서 여기서 겨울 소나기 호수까지 날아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판다리아의 영웅국 골짜기나 두달이나 일곱별의 제단으로 오셔가지고 포털을 타시면 됩니다. 어디 포털이냐면 구달라란 가는 포털이죠. 여기서 탈 것을 타고 겨울 소나기로 가면 되거든요. 둘 다 되게 비슷하긴 한데 달라란이 살짝 빠를 것 같아요. 그죠? 우선 겨울 소나기 숲이 호드 진영이랑 얼라이언스 진영이 대립하는 곳이어가지고 여기가 만약에 공성 시간이다 이러면은 아카본 전투 매머드를 얻으러 가는 던전의 입장이 힘들어요. 어느 한 진영이 점거를 한 상태여야지 이 던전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자, 겨울 소나기 호수로 상당히 금방 왔는데 이렇게 전투 지역으로 뜨죠. 음, 다행히 호드 점령이네요. 호드 점령이고 지금 오십 분 정도 남았어요. 오십 분 지나면은 다시 공성으로 바뀌어가지고 여기에 접근이 힘들어지죠. 자, 겨울 소나기 요새 성벽으로 쭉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로. 지금 가장 북쪽에 있는 성벽으로 왔죠. 여기서 오른쪽에 수호자의 차원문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 건물 안으로 들어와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정면에 보이는 이 던전이 입, 입단해볼까요? 여기 영 이런 게 있나? 없을 거야. 여기가 아카본 석실인데 모든 네임드가 다 탈 것을 줘요. 그래서 그냥 다 잡으면 됩니다. 그 누구를 잡아도 덩치 큰 검은색 전투 매머드 고삐를 주거든요. 그죠? 어, 그 지금은 호드 점령이라 가지고 탈 수 있어요. 호드가 점령을 했기 때문에 한 육 분 남았던데 공성에서 이겨서 날 수 있습니다. 왼쪽부터 가야지. 딩텐션 주세요. 내놔라. 전투 매머드 내놔라.
주세요. 어? <gasps> 미, 어, 욕할 뻔했다. 죄송해요. 잠깐만. <laughs> 오늘 연속으로. <laughs> 미치겠다. <laughs> 완전 미쳤다 이거. 아, 감사합니다. 해런 방송이래. 아, 감동의 눈물이 났어요 또. 야, 삼 인승 탈 것? 전투 매머드 고삐. 오늘 잘 나옵니다 여러분. 최고야. 이제 더 이상 안 돌아도 되는 거잖아. 그냥 나가도 되죠. 배웁니다. 오, 이거 위협이야. 이거 위협이야. 오늘 최초입니다. 쌍피 없죠. 이거 못 먹는 컨텐츠 아니었어? 컨텐츠 실종이네. <laughs> 이상하게 그래도 조금씩은 먹어요. <laughs> 감사합니딩. 감사합니딩. 위협이다니. 이제 그냥 나가도 되죠. 굳이 딴 거 안 잡아도 되죠. 나왔으니까 또 먹을 필요 없잖아. 아, 너무 빨리 나온 것 같아. 좀 뭔가 얼떨떨하다. <laughs> 인정, 응, 인정. 오케이, 오케이. 나 미치겠다. 하늘빛 비룡. 전투 매머드 먹었띵. <laughs> 전투 매머드. 이거 뭐 매머드는 그냥 매머드인데요. 어찌되었건 삼 인이야. 야, 여러분 옆, 옆에 하나씩 타세요. 여기 <laughs> 계시는 분 없나요? 시청자 여러분 계시나요? 달라라네. 여기 한, 한 분씩 타보세요. 스샷 찍고 싶다. 오늘 여기서 스샷 찍고 내일 표지로 써야겠다. 나이루님 여기, 아, 파티 오케이. <laughs> 한번 타셨어. 아이, 신기하다 이거. 이렇게 타는구나. 아, 여기 손잡이 이렇게 잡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잡혀가는 거야, 이거. 여기 타면은 이제 잡혀가는 거야. 그죠? 삼 인 탈 것이에요. 삼 인 탈 것. 또 안 계시나요? 여기 스샷 찍고 싶은데. 또 없나? 에프 삼? 아, 타신 분이 에프 삼을 누르면은 자리 옮길 수 있어요? <laughs> 우선 이렇게 스샷을 찍고 <laughs> 반대로 이렇게 찍고. 좀 밝은 데 없나? 좀 밝은 데로 갈게요. 잠깐 타고 계세요. 어, 밝은 자리가 있어. 여기 달빛이 좀 이뻐서 잡혀갔다. 달빛이 좀 더 이쁜 데가 <laughs> 보상. 어, 여기 좋네요. 좀 밝은 데 있어야지. 배, 배고파서 전투미마들 먹었어. 네, 까먹었어요. 두 분이? 아, 얼라이언스라서 못, 못한대. 저런. 길드명 되게 마음에 든다. 여보, 우리 레이드 관두고 타우린 키우며 농사나 짓고 살아요. 이야, 기가 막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짱이다. 하루에 두 개 먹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세상에. 감사합니다. 진짜 코코님 오실 때마다 잘 먹는 것 같아요. 항상 오세요. <laughs> 그러니까 빅데이터 일환으로 확률적으로 높아지는 것 같아. 오늘 두 개나 먹었띵. 좋팅. 저 어디 안 가죠 이제? 안주 가야 되고, 어, 남풍 갔다 왔고 안주 가야 되네. 안주랑 루크마를 어, 이대로 드레노어 가실래요? <laughs> 아, 드레노어는 못 가겠구나. 줄그룹 있고, 그 다음에 판다리아 사 대 탈 거. 오늘 조기 퇴근해도 된다고요? 하지만 도는 건 다 덜어야죠. 그러면은 안주를 갔다 올게요. 안주는 일로 가야 돼. 뿅. 오, 같이 들어왔어. 어떻게 들어온 거지? 신기하다. <laughs> 위협 탈 것 먹으니까 되게 기분 좋다. <laughs> 역시 위협이야. 이 업적이 뜬다는 거는 참 좋네요. 알라르를 제일 먼저 먹었던 위협 탈 것인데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이일에 먹었고, 날쌘 흰색 메타조는 작년 삼월 구일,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심심해서 <laughs> 카라잔 들어갔는데 불타는 전투마 고삐가 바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일 년 만에 미미론을 먹게 됩니다. 삼월 십일인데 미미론 먹었던 날은 이천십팔 년 삼월 십일이네요. 딱 일 년 만에 위협 탈 것 먹고, 그 다음에 맹독가죽 라바사우루스가 사월 일일이니까 이십 일 만에 먹고, 오늘이 오월 이십일이니까 한 달하고 이십 일 만에 <laughs> 먹었네요. 오케이. 아이, 좋아. 어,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